요즘 제가 구미의 강변체육공원에서 열리는 여러가지 행사를 영상으로 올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재미있게 즐기고 안전하게 체험하는 국내 최대의 스포츠 행사인 구미 레저스포츠 페스티벌 축제가 이곳 강변공원에서 열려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칫 우리가 레저 스포츠는 어렵고 위험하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번 행사는 안전하고 다양한 레저 스포츠를 홍보하고 또한 안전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페스티벌은 레저 스포츠의 인기와 트렌드를 반영해서 스케이트보드, 드론 축구, 서바이벌, 플라잉 디스크, 스포츠 클라이밍 등 시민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부대 행사인 공연까지도 준비되어 있어 즐거운 체험형 축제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무대에서 리허설 중인 지역에서 꽤 유명한 퓨전 국악 동일악이라는 단체입니다. 저하고도 인연이 좀 있는데 제가 동일악의 단장을 맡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미시장배 유소년 드론 축구대회가 열리고 있어서 잠깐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영상을 만들고 있는 저도 조금은 생소합니다. 하지만 대회에 임하는 유소년 선수들의 표정이나 행동은 아주 진지하고 승부욕에 불타오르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가장 시민들에게 인기가 있는 전자다트 게임입니다. 여러가지 체험존을 거치면서 레저 스포츠의 진면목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아주 의미 있는 행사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